이사야 변론 스물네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 이사야 이십오 장을 통하여 새 시대를 이루는 하나님의 역사에 대해서, 영국간의 구원에 대해서, 맑은 포도주에 대해서, 사망을 멸하는 일에 대해서, 하나님을 찬송하는 일에 대해서 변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본장은 이십사 장과 같이 세계를 뒤집어 엎는 일과 또 황무케 되는 일이 일어날 때 오래 저장했던 맑은 포도주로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가 일어날 것을 말했는데요. 사망을 영원히 멸하고 찬송과 새 시대를 이제는 말씀을 하셨는데요. 여러분들이 이 말씀을 보기 전에 창세기 이 장과 삼 장에서 보시면 창세기 일 장에서는 하나님의 형상대로 인간을 창조하시고 일 장 이십팔 절에 보면 생육하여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모든 것을 다 정복하고 다스리라 그랬죠. 그런 영광을 이제 우리에게 주기를 원하셨는데 그 창세기 이 장 십칠 절에 선악과를 먹는 일에는 정녕 죽으리라 그랬죠. 그 법을 줘서 법을 지키면 영원히 지금까지 살아있겠습니까? 안 살아있겠습니까? 육천 년 가까이 된다고 봤을 때 그 죄를 안 져서 안, 안 죽었겠지요. 죄가 없으니까요. 그렇죠? 그런데 결국은 삼 장에서 선악과를 먹고 이제 죽음이 오고 사망이 온 거죠. 원죄를 통하여 육의 사망이 없고 자범죄를 통하여 영혼의 영적인 사망이 온 것인데 그걸 다시 회복시키는 것이 하나님의 본래 사랑입니다. 하나님의 본래 뜻은 주고 싶은 사랑을 완전히 이루는 것이 부족함이 없는 완전 축복의 나라를 주시기 위해서 에덴동산을 창조하신 것이죠. 그런데 하나님 공의의 법을 세우기 위해서 가장 강경한 뱀을 창조함으로 뱀의 미혹을 이겨서 말씀을 이런 자에게 그 복을 누리도록 하는 것이 하나님의 사랑과 공의의 법이다 이 말이죠. 근데 결국은 죄를 져서 이제는 타락하고 죽을 수밖에 없고 지옥 갈 수밖에 없는 인간들을 하나님께서 다시 살리고 싶어하는 역사가 하나님의 본래 사랑이거든요. 그 사랑을 다시 회복시키기 원하셔서 이 땅에는 이제 한민족을 택하여 언약의 말씀을 빠짐없이 기록하게 하시고 특별히 열일곱 권의 예언서와 계시록을 통하여 인간 종말대제를 빠짐없이 기록하게 해서 그 말씀을 읽고 듣고 지키면 다시 이기는 자의 삶을 살게 하심으로 본래 에덴동산을 찾아주는 것이 하느님의 뜻입니다. 이것이 이제 그래서 많은 성경을 주셨고 그 일들이 이룬 것은 이제 계시록을 통하여 그 일이 이루어지게 되어 있는 것이죠. 그 일이 이루어지는 복음을 본격적으로 진행하는 것이 바로 이십오 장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시작은 이십 장에서 크게 외치는 일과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일과 새노래 부르는 일로 시작을 한다고 말씀하셨지만은 그 복음의 정체는 이제 이십오 장에서 이루어지는 역사다 이 말입니다. 전지전능하시고 무소불능하신 하나님을 믿는다면 하나님 말씀대로 역사한 것을 그대로 믿어야만 여러분들이 마귀를 이기고 그런 축복을 받을 수 있는 자격을 얻게 되는 거거든요. 인간의 생각으로 해서 예식적이고 형식적인 종교생활로 또 인간의 교리를 믿는다 해서 하나님의 구원의 섭리는 바뀌는 것이 아니지요. 하나님께서는 진리 하나님이심으로 모든 예언서 계시록에 말씀을 믿는 자에게 그걸 복을 주게 된다 이 말입니다. 때가 찬 경년 속에 예수님의 초림과 재림을 이천 년으로 예정하셔서 일 세기에 이맘때쯤 예수님이 이제 동정 마리아에게 태어나셔서 삼십 살을 세우시고 공생애를 통하여 천국복음을 전하게 하시고 사도를 세우시고는 부활승천해서 천국에 가셨죠. 그것이 이제 그날과 그 시간을 정확히 모른다 할지라도 에이디 삼십 년 전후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천삼십 년이 지금 가까워오는 때가 돼서 예수님이 다시 오실 때가 약속한 때가 왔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이천삼십 년 전후에서 예수님이 공중강림하실 때가 왔기 때문에 지금은 마지막 하늘에 점삼면에 들어갈 날이 임박한 때고 마지막 하늘에 구원의 역사를 진행하는 때인데, 이때는 얘는 지금까지는 예수님의 구정을 받아서 죽어서 영원하는 하늘 백성을 일으키는 시대였지만 재림의 영접하려면 환난장 심판날에 살아남아야 예수님을 영접할 수 있죠. 그래야 에덴 동산의 축복을 다시 받게 되고 그 에덴 동산의 축복이 지상 천년평화 왕국을 이루어서 예수님 만왕왕으로 다스리는 시대에 축복을 받게 하는 것이 하나님의 방법인데, 이 방법을 그대로 하나님이 하시겠다는 것을 믿어야만 여러분들이 이 시대에 그 축복을 누릴 수 있다. 그래서 기독교 이천 년 역사는 예수의 이름을 부르고 예수를 믿음으로 영원한 시대가 되었지만은 마지막 하늘의 전선연말에는 하나님을 찾아서 하나님의 이름을 불러야 영원권의 구원을 받고 살아남는 복음을 이제 받아서 예, 심령 소종뿐이 아니라 몸의 변화와 완전 개조필 생명역사를 받아서 들림받는 정도 되고 살아서 재림을 영접할 수 있는 백성도 돼서 새 축복을 누리게 되는데, 그 복음의 실체가 역사부터 시작된다는 사실을 우리 아시고, 이 말씀이 전지전능하시고 무슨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 믿음을 가진 자에게만 해당이 된다는 사실을 여러분이 믿으셔야 됩니다. 사람이 뭐 학문적으로 이론을 잘 세워서 구원을 만들고 또 뭐 심판을 만들었다 해서 그렇게 되는 건 아니죠. 하나님의 예정의 섭리 속에 하나님의 말씀 속에서 이루어지는 것이 하나님의 역사다. 그래서 그것이 이제 실질적으로 여러분이 알 수 없는 일 중에 팔 절이 오 절인데요. 사망을 영원히 멸하실 것이라. 주 여호와께서 모든 얼굴에서 눈물을 씻기시며 그 백성의 수치를 온 천하에서 제하시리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사망을 영원히 멸하신다. 똑같은 하나님의 말씀이죠. 그런데 창세기에서 그 약속한 말씀대로 이루어졌다면 이 이사야 성경에서 약속한 말씀도 그대로 이루어져야 되겠죠. 그래서 이제 아담과 가졌던 죄를 사하기 위해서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셨고 예수님을 통하여 속건제물로 들어가셔서 자범죄를 해결해주는 은혜 시대는 영원권을 받았지만은 이제 환난재앙 시대는 영원까지 구원을 받기 위해서 원죄재앙을 해결해주는 놀라운 하나님의 약속에 사랑이 있다 이 말이죠. 그걸 약속한 겁니다. 그 하나님께서 이대로 또 역사를 안 하시겠습니까? 예수님도 이거를 하실 걸 말씀하셔서 요한복음 십일 장 이십오 절 이십육 절에 보면 나사로를 살리고 나서 나는 부활이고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라 이렇게 말씀하셨죠. 그 왜 하나님도 약속하시고 예수님도 약속하셨는데 이 말씀을 그대로 전하면 또 여러분들은 뭐라고 생각합니까? 사도신경을 외울 때는 부활도 믿고 영원히 사는 걸 믿는다고 해놓고 이 말씀을 전하면 또 이단시하니까 참으로 누가 어리석은 겁니까? 하나님 말씀대로 믿는 사람들이 어리석은 겁니까? 하나님 말씀을 믿지 않고 자기의 생각대로 믿는 사람들이 옳은 사람입니까? 이 시대는 참된 종, 참된 성도를 찾기가 어려운 때가 온 것은 진리의 말씀을 그대로 믿지 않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그 말씀을 어떻게 실행하시는지 한번 보시죠. 일 절입니다. 여호와여, 주는 나의 하나님이시라. 내가 주를 높이고 주의 이름을 찬송하오리니 주는 기사를 옛적에 정하신 대로 성실함과 진실함으로 행하, 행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제 찬송을 받을 만한, 여기서 주의, 주의 이름을 찬송한다 그랬죠. 구약에서는 주님이 누굽니까? 구약에서는 하나님이죠. 아직 예수님이 땅에 오지 않으셨기 때문에 주님은 하나님입니다. 하나님을 찬송하게 되는데 옛적에 정하신 뜻대로 성실함과 진실함으로 행하셨습니다. 그렇죠. 이것은 예언서를 통하여 모든 약속을 빠짐없이 기록하게 하시고 말씀대로 역사하신 하나님의 역사가 진행되는 것이 하나님 찬송받으실 일이다 이 말이죠. 하나님이 기분 내키는 대로 막 변종, 변경을 시켜서 역사를 하신다면 인간이 확실히 믿을 수가 없겠죠. 하나님 말씀이 어떻게 변할지 모르는데 어떻게 믿겠습니까? 하나님께서는 예언서 계시록에 정확히 말씀을 해놓고 그 말씀대로 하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을 믿을 수가 있고 하나님의 약속을 지키는 분이기 때문에 그 말씀을 믿어도 된다 이 말이죠. 이것이 믿음의 근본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믿지 못하고 자기의 생각과 뜻으로 하나님을 섬긴다면 그거는 피조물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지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을 섬기는 것은 아니지요. 여러분들의 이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것은 인간이 가감할 권한이 없고 인간이 마음대로 해석할 권한이 없습니다. 인간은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하는 것만이 이제는 복을 받는 것이고 순종치 않으면 화를 받는 것이 하나님의 공의의 법입니다. 그 말씀을 그대로 믿는 것 자체가 잘못된 게 아니다 이 말입니다. 이 절 삼 절입니다. 주께서 성읍으로 무더기를 이루시며 견고한 성으로 항복케 하시며 의인의 궁성으로 성읍이 되지 못하게 하사 영영이 건설지 못하게 하셨으므로 강한 민족이 주를 영화롭게 하여 하며 포악한 나라들의 성읍이 주를 경외하리다. 세상의 견고한 성은 이제 무너져서 영원히 건설지 못하게 되어 있다 이 말이죠. 이거는 아담과 하와의 범죄를 말미암아 재앙을 받고 저주를 받은 세상은 망할 때가 오고 심판받을 때가 온다 이 말이죠. 죄악이 과정하고 의인의 씨를 충, 충만케 하는 하나님의 뜻인데 악인의 씨가 충만한 이때는 이제는 세상을 공허하게 해서 이십삼 세기에 나왔죠. 그래서 다 심판할 때가 올 때 이때 하나님께서는 뭐라 그럽니까? 강한 민족이 주를 영화롭게 한다 그랬죠. 이것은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강한 민족이 나온다 이 말이죠. 그것이 이제 건축자 여러분들이 모퉁이 돌이 무너질 때는 한국이 거기에 해당되는 겁니다. 그래서 한국은 가장 하나님을 열심히 섬기는 자들이고 진리대로 말씀을 섬기는 참정도 한국에 있다 이 말이거든요. 그래서 한국이 이제는 세상을 심판하고 예전을 회복시키는 천년왕국 건설 작업을 하는 것이 재림주가 오실 때 할 일인데 그때가 지금 닥쳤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이천 년 전에는 천국 복음을 전했지만은 인간의 이십일 세기에는 이제 죽지 않고 새 시작하고 중학보장표를 성찰하는 말세의 복음의 영원한 복음, 십삼 육 절에서는 죽지 않는 복음이라 영원한 복음이라고 그랬습니다. 그걸 전하는 때가 온 것이다. 이렇게 보시는 것이 많은 일이고 그 일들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린다 이 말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모든 피조물을 창조하셨을 때 인간이 주인공인데 인간이 이렇게 칠십 년, 팔십사 년으로 끝을 맺는 것은 하나님의 뜻이 아니지요. 왜냐하면 나무수왕과 같은 그런 때가 온다는 것이 이사야 육십오 장에서 약속을 했죠. 그 약속을 이제 지킬 때가 돼서 그 복음의 역사를 진행하는 것을 여기서 말씀하는 겁니다. 그래서 세상이 돌무더기까지 다 마귀에 속한 세상은 불타 없어지고 망할 때가 온다 이 말입니다. 이때 참된 진리를 믿는 자들이 하나님을 영화롭게 해서 하나님을 찬송함으로 예수님이 만왕으로 영접할 수 있는 이런 때가 와서 천년왕국의 축복을 주게 된다 이 말이거든요. 사 절입니다. 주는 포악자의 기세가 성벽을 충돌하는 폭풍과 같을 때 빈궁한 자의 보장이시며 폭풍 중에 편안하시며 폭풍을 피하는 그늘이, 그늘이 되셨사오니. 그 세상에는 예, 마귀 세상이 된 것은 그 인간을 마귀가 이겼죠. 그래서 지금은 공중권세를, 뱀이 용이 된 공중권세를 마귀가 잡고 있기 때문에 세상은 악하고 세상은 아주 불의하고 세상은 또한 완악한 세상이 되었죠. 이런 세상을 이제 다 망하게 하는 역사가 오는데, 오히려 그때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택한 백성과 종은 빈궁한 자의 보장이라 그랬죠. 그래서 마귀의 세상에 하나님의 참종들은 잘 먹고 잘 살기가 어려운 때가 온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런 자를 통해 역사하는 것이 하나님의 방법이고 겸손한 하나님의 뜻이다. 예수님도 가장 낮은 자리에서 태어나게 하시고 가장 천한 일을 하시고 가장 고난을 많이 받으시고 이제 그 머리를 둘 곳이 없다고 말씀하신 말씀대로 가장 가난한 자의 삶을 살게 하셨다가 만의 왕이 되시는 예수님이 되셨죠. 이것이 하나님이 하시는 방법으로 인간 영혼에도 이런 자들을 통해 역사를 하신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세상 사람들은 믿기 어렵겠지만, 그래서 바리새인과 사두개인이 예수님을 하나님 아들로 인정하지 않은 것처럼 재림주가 올 때 하나님 이런 구원의 역사를 믿지 못하는 것은 마귀의 세상이 꽉 차서 마귀의 미혹에 강한 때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럴 때일수록 말씀을 그대로 믿고 진리대로 순종한 자들을 참된 종, 참된 성도로 여겨서 하나님께서 보장을 해주신다 이 말이거든요. 이거를 하는 방법을 이제 하나님께서는 인간론의 완전한 복음의 역사가 나타날 걸 보여준 것이 오 절 육 절입니다. 마른 땅에서 흑암을 제한같이 주께서 예인의 혼화를 그치게 하시며 폭염 구름을 가리움같이 포악자 노래를 낮추리리다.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 산에서 만민을 위하여 기름진 것과 오래 저장된 맑은 포도주로 연회를 베푸시리니 곧 골수가 가득한 기름진 것과 오래 저장된 맑은 포도주로 하실 것임이라. 그러니까 세상은 아주 포악한 자의 세상에 대해서 인심악화가 지금 극에 달했죠. 특별히 무슬림의 공산당이 등장하고부터는 끊임없는 전쟁 속에 참혹한 어려운 일을 많이 겪게 된 거죠. 근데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때에 하나님을 살리는 역사를 시작하시겠다 이 말이거든요. 그러니까 이 일들이 이루어지는 때가 인간 종말인 이십 세기 후반에서 본격적인 역사는 이십일 세기에 이런 일들을 전해서 구원받게 하는데 그 일을 뭐라 그럽니까? 천하 만민을 위하여 기름진 것과 오래됐던 맑은 포도주로 연회를 베푼다 그랬지요. 이것은 죽지 않고 새새가고 부장군은 필요성전에 말세복음의 비밀을 알려주는 역사를 시작할 것을 말씀하신 겁니다. 산이라는 것은 여호와가 나타나서 하나님의 신이 임하는 산을 뜻한 것이죠. 옛날에는 신의 산에 이제 출애굽기 삼십이 장에서는 이제 모세를 시내산에 불러오셔 이제는 십계명을 주시고 율법을 주셨죠. 그 인간적으로도 이렇게 하나님께서 나타나서 대표적인 종에게 새로운 복음의 역사를 시작하는 걸 알려주는 산이 있는데 이것이 바로 한국에서 시작되는 일이다 이 말입니다. 왜냐하면 건축자분들이 모퉁이들이 머릿돌이 됐다는 말씀처럼 한국은 말세의 선지국가이기 때문에 이제 재림주를 영접할 복음은 한국에서 나타나는 역사다 이 말입니다. 이거를 다 지금 알, 또 변론할 수가 없으니까 여러분들이 서태중앙교회 홈페이지에 들어가면 이걸 자세히 제가 설명을 해놨습니다. 그래서 원죄자 문제를 해결해 주는 것은 전삼년만 밖에는 없습니다. 이 사실도 참 비밀인데 이사 일 장 십팔 절처럼 원죄자 문제를 해결해 주는 일이 일어나는데 그런 일이 시작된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전삼년만이 임박한 이때는 원죄자 문제 해결해 주는 때가 와서 완전 변론의 말씀을 듣고 순종하면 이사 십팔 장에서 이십 절처럼 주홍 같은 죄가 눈같이 진홍 같은 죄가 이제 양털같이 되어서 원죄 다 해결받으면 즐겨 순종하면 아름다운 선을 먹는다. 에덴 동산에 축복된 복을 누린다 이 말이죠. 배반하면 칼에 삼킨다. 환난 재난에 살아남지 못한다 이 말입니다. 이 복음의 역사가 시작됐다고 여기 말씀하신 겁니다. 이런 말씀을 하는 것을 이제 포도주라는 표현을 한 겁니다. 그래서 이사 오십오 장에서 포도주와 젖을 사라 그랬죠. 포도는 이렇게 재림주를 영접할 말세의 복을 낸 것이고, 젖은 예수님과 중생을 받아서 기독교인으로서 이제 신앙의 최고를 갖게 될 것을 얘기한 것이거든요. 그래서 포도주는 재림주를 영접할 복음의 역사다. 이렇게 보시면 정말 깨달은 겁니다. 이것도 여러 가지 성경을 통해서 제가 그 증거를 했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그 홈, 블로그 홈페이지 들어가서 이걸 확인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칠 절 팔 절입니다. 또 이 산에서 모든 민족이 그 가리운 면박과 열방의 그 휘장을 제하시며 사망을 영원히 멸하실 것이다. 주 여호와께서 모든 눈물의 얼굴에서 눈물을 씻기시며 그 백성 수치를 온전하게 제하시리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모든 민족에 가리워진 면박과 열방의 휘장을 제한다 그랬죠. 마귀 세상이 돼서 마귀의 지배를 받고 살다 보니까 죽을 길 살 길을 알지 못하는 세상이 되었죠. 이때 이거를 깨닫게 하는 역사가 나타난다 이 말이거든요. 그래서 하나님 말씀을 온전히 전하면 완전멸의 역사를 하는 알곡된 마지막 역사가 올 때 이것이 계시록에는 전삼의 역사를 첫 덕의 역사를 뜻한 겁니다. 이 복음을 통하여 죽지 않고 세세가는 역사를 하게 되실 때 이때 하나님 하시는 일은 여기 보니까 사망을 영원히 멸하실 거야 이렇게 얘기를 했죠. 사망을 영원히 멸하신다. 원죄를 해결해주면 사망이 없는 겁니다. 그래서 이 일들을 시작하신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이것은 여러 군데 말씀을 하셨습니다. 하박국 일 장 십이 절에 보면 이제 북방 공산당이 나타나서 심판할 때가 되면 우리가 사망에 이르지 아니한다. 영화 자체는 you shall not die. 분명히 우리가 죽지 않는다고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 말씀을 약속하셔서 여기서 또 약속을 하셨죠. 그래서 이것은 예수님 아까 그 요한복음 십일 절 이십오 절 이십육 절 얘기를 했지만 또 팔 장 오십일 절도 보면 사람이 내 말을 지키면 죽음을 영원히 맛보지 아니하리라 이렇게 얘기를 하셨죠. 그리고 또 예수님이 두 번 세 번 약속하시는 거 아닙니까? 그럼 사도 바울도 뭐라 그럽니까? 고린도서 십오 장 이십육 절에 보면 맨 나중에 멸망받을 원수는 사망이니라. 사망 자체가 멸망받을 때가 온다 이 말이죠. 이것이 결국은 예, 마지막 하늘의 전산면에 이런 날이 오는 겁니다. 이때 순종하면 죽음을 맛보지 않고 죄진을 영접할 수 있는 복을 받게 되고, 이때 순종치 않으면은 이제 마귀의 짐승의 피를 받아서 멸망의 대상자가 돼서 멸망을 당하는 애들이 있다가 그 마귀의 편에 속한 자들은 아마겟돈 때 악인과 죄인이 돼서 전멸당하고 이 남은 남은 백성만 예비치 못으로 인도받았다가 새 축복을 누리게 되는 것이 하나님의 때마침 경륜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었, 있을 수 있습니다. 그 이사야 육십오 장 이십이 절에 보면 거기서 내 백성의 수완이 나무의 수완과 같다 그랬죠. 그 나무는 지금 사천 년 오천 년 사는 나무들도 있습니다. 텔레비전을 보다 보면. 그러면 이것들이 나무 수완과 같다 때문에 우리가 천년왕국 동안에 죽지 않을 사람이 된다. 므두셀라도 구백육십구 살까지도 살았죠. 이걸 그걸 보여준 겁니다. 바람이 타락하기 전에는 천년 가까이 살았지 않습니까? 이걸 보여준 것이다. 이걸 믿는 것이 이 시대의 믿음이다. 이 말입니다. 구 절입니다. 그날을 말하기를 이는 우리 하나님이시라. 우리가 그를 기다렸으니 우리가 그가 우리를 구원하시리로다. 이는 여호와시라. 우리가 그를 기다렸으니 우리는 그 구원을 기뻐하며 즐거워하리라 할 것이며. 이때는 하나님을 기다리는 자들이 구원을 받게 돼서 기뻐하게 누리게 된다 이 말이죠. 구원을 임하기까지는 많은, 많은 환난과 재앙을 겪어서 기다리는 기간이 필요하다 이 말이죠. 이 시대까지 바로 그런 시대입니다. 혼란이 와서 물질 만능 시대, 과학 만능 시대, 또 인간의 헬레니즘 문화를 받아서 또 인본주의로 이렇게 미혹되는 세상에서 진리만을 믿고 순종하기가 쉽지 않겠죠. 그래서 진리만을 순종하는 자들에게 이런 복을 누리게 할 것을 말씀하는 겁니다. 그래서 끝까지 믿음을 이제 지켜서 받으면 아주 기뻐하는 기름을 믿음을 받게 된다. 자손 만대의 축복과 세세 왕관의 축복과 생명과를 다시 먹게 하는 축복을 받게 된다. 계시록 이 장 삼 장에 일곱 개를 통해서 그 약속을 하셨죠. 지금은 이기는 자가 되면 그 축복을 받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기독교 이천 년에서는 믿음으로 구원받는 시대는 영권 시대고, 말씀을 지켜서 이기는 자가 받는 구원 시대는 죽지 않고 새 시대에 에덴동산 축복을 받는 시대다. 이렇게 보시는 것이 정확히 말씀을 깨달은 겁니다. 십 절 십이 절입니다.
여호와의 손이 이스라엘에 나타나시니 모압이 고름물 속에 초개의 밟힘같이 자기 처소에서 밟힐 것인즉 그 헤엄치는 자의 헤엄치려고 손을 폄같이 그 속에서 그 손을 펼 것이나 여호와께서 그 교만과 그 손의 교활을 누릴 것이라. 너희 성벽 높은 보정을 헐어 땅에 내리시되 진주에 미치게 하시리라. 여호와의 손이 나타난다 그랬죠. 하나님의 능력의 역사가 나타난 걸 보여준 것이죠. 근데 이때는 모압은 용서 없이 다 죽는다 이 말이죠. 십오 장 십육 장 할 때 제가 모압을 뭐라 그랬습니까? 인간 종말에 왕국권을 하는 말세복음을 반대하는 불안 격권 세력이 모압 족속이다 그랬죠. 그래서 옛날에 모압이 여기 나타나는 것이 아니고 모압 같은 자들이 나타나서 옛날에 그 모세가 이제는 애굽에서 나와서 가나안을 정복하러 갈 때 그 그걸 반대하고 그를 핍박했던 자들이 모압 족속인데, 모압은 롯의 그 어, 족속이죠. 그래서 아브라함의 조카야 아니 뭐 롯의 족속이니까 롯의 족속이니까 친척인데, 근데 아주 대적을 하는 세력에서 하루아침에 망한 세력인데, 이런 것처럼 인간 종말에도 같은 예수를 믿는데 왕권을 해서 죽지 않고 새 시작한다 그러면 이렇게 방해는 세력이 나는데 그 세력들은 살아남지 못한다는 말씀을 여기서 보면 모압은 아주 멸망을 당한다 이 말이거든요. 지금은 새시대 축복을 누린다는 이 복을 방해하는 자들은 결국은 살아남을 수 없는 때가 온 것이다. 이렇게 보면 정확한 겁니다. 이사 십오 장, 십육 장을 여러분이 잘 다시 한번 찾아서 읽어보신다면 또 들어보신다면 그 내용을 확실하게 제가 말씀을 전한 겁니다. 그래서 모압이 망하기 전 칠백오십 년 전에 이제는 그 말씀을 쓴 거기 때문에 망하고 뭐 나서 이제 칠백오십 년 훌 지난 다음에 쓴 거기 때문에 모압은 삼천사백 년에 이미 망한 나라고, 근데 이천칠백 년에 이 예언서를 쓴 것은 모압이 그때 멸망을 쓴 것은 바로 인간적으로 될 일을 보여준 거다 이 말입니다. 과거의 일을 들으면서 인간 종말을 예언한 것이 예언서고, 예언서는 종말의 역사를 중심으로 말씀을 한 것이다 이 말입니다. 여러분들은 참으로 듣기 어려운 말씀이지만 참으로 소성이 넘치고 기쁨이 넘치는 이 말세의 비밀이 역사가 이렇게 시작된다는 것이 너무나 놀라운 일이죠. 이 놀라운 일을 깨닫는 것이 전지전능하시고 무술하신 하나님의 역사를 믿는 것이고 성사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온바로 믿는 일이 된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계시록 이십 장에 보면 그리스도와 더불어 천년 동안 왕노릇한다 그랬죠. 그러니까 천년왕국을 예수님 와서 다스리는 시대를 들어가시는 복음의 시작을 이렇게 시작된다는 사실을 여러분이 아셔야 되고, 그 악인과 죄인을 마지막으로 다 심판해서 죽이는 때가 이제는 계시록 십구 장 십일 절에서 이십일 절 사이에 아마겟돈 전쟁에서 백마탄 용사들에서 정말 삼세력이 완전히 멸망을 당하는 때가 오지요.
이날이 이제 앞으로 한 칠 년 후에 이런 일이 벌어집니다. 아마겟돈이 이제 이 세상은 약 칠 년 정도밖에 살 수 없는 세상이고, 그 물론 전사멸망까지 밖에는 구원이 없기 때문에 후 삼 년부터는 살아도 살았다는 의미가 없는 시대입니다. 그래서 재창조와 정화기간을 거쳐서 지금으로부터 약 십 년 후인 이천삼십오 년경에 예수님이 만왕으로 오셔서 이 세상을 다시는 천왕시대에 오는 것이 성경적인 분명한 확실한 말씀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시간은 모르지만 때는 알 수 있는 것이고, 말세 사명자는 때를 몰라 어떻게 사명을 감당할 수가 있겠습니까? 사천사백 년 전에 노아도 그 백이십 년 후에 심판을 한다, 물심판한다 해서 방주를 지을 때 노아가 때를 몰랐겠습니까? 때를 기다리면서 방주를 졌겠지요. 그러니까 그 시간은 정확히 모르지만은 때는 아는 겁니다. 인간적으로도 두 중에 권세받는 말세 사명자는 이 때를 알아서 그 말씀을 마지막 경고의 말씀을 드리는 것이고, 여러분이 듣는 이 말씀이 예언서 계시록 본문을 그대로 전한 거기 때문에 하나님의 경고가 되고 하나님의 변론이 돼서 이 말씀대로 순종하면 복을 받고 이 말씀에 순종치 않으면 화를 받아서 새 시대에 가지 못한다, 이 말이거든요. 여러분들은 이 진리의 말씀을 잘 분별하셔서 이 말씀을 읽고 듣고 하는 자가 돼서 원죄 잡은 자를 받음으로 자손 만대 축복을 이루는 복된 종들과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예수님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아멘.